자, 안녕하세요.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
안녕하십니까. 김명석 본부장입니다.
네, 자, 오랜만에 뵙게 되는데요. 요즘 날씨가 엄청 더워졌어요.
네, 많이 덥습니다. 이제 유월 하순부터 땡볕더위가 이제 시작되고 있는데요.
어,
고객님들 많이 힘드시죠?
어, 어, 좀 얼마 전에 이제 장마가 이제 시작됐다 그랬는데 끝나자마자 지금 이제 어, 본격적인 더위가 이렇게 시작이 어, 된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자, 뭐 저희가 이제 세월이 흘러 흘렀습니다. 어, 반달섬 같은 경우에 이제 사실 이제 제대로 된 상가가 없었죠.
네, 그렇죠. 일 년 반 전에 반달섬 이제 거의 이 년 됐죠.
어,
도로개통 되고 나서 정말 허허벌판이고 고라니가 뛰어날 정도로 이제 그렇게 이제 아무것도 없었던 형국이었는데 지금 이제 거의 이 년 가까이 됐죠.
어, 음,
이제 이천이십 년도 팔월 달에 이제 도로개통이 됐으니까 지금은 건물들이 지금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고 있는 모습들이 직접 가셔서 눈으로 직접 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겁니다.
어, 어. 라구인 테라스 일 차 같은 경우도 지하공사가 거의 마무리되어가는, 어, 그런 모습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마리나 큐브, 아티스 큐브가 엄청 빠른 속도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음. 네, 그렇죠. 네. 예, 예, 많이 올라왔습니다.
도로변 쪽으로. 그 다음에 라군인, 어, 테라스 이제 이 차도 뭐 지금 착공에 들어간 것 같고요.
예. 네.
자, 특히 이제 뭐 이번 달 말 정도면, 어, 드디어 이제 준공이 떨어지는 상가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그전에 이제 주차타워, 어, 주차타워만 이렇게 이제 입점을 시작을 했었는데, 제대로 된 이제 십 층 상가, 또 우리 본부장님이 뭐 지점을 맡아서 또 거기서 활동을, 어, 많이 할 것으로 이렇게 보이는 상가가 있어요.
그, 음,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게 어디죠?
네, 그 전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주차 타워 밑에 일 층으로 이제 소규모로 이제 상가들이 있었는데 이제 뭐 거기는 잠깐 이제 반짝이고 뭐 길게 가려면 어차피 투자를 하시던 입점을 하시던 좀 길게 갈 수 있는 상가를 입점을 하시는 게 맞고, 근데 이제 반달섬 안에 두 개 상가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가들이, 프라자 상가가.
음, 음, 음,
먼저 이제 이번 달 말에 준공이 떨어지는 삼십팔 타워가 있고, 그리고 약 석 달 뒤에 어, 이제 준공이 떨어지는 이제 라군타워라는 곳이 있죠.
음,
근데 이제 삼십팔 타워가 먼저 입점을 하니 좀 유리하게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반달섬에서 이제 업무를 좀 제대로 해보고 싶은 뭐 식당이라든지 사무실, 카페, 편의점 뭐 다양한 업종들이 좀 입점을 했으면, 음, 했는데 이제 제대로 된 상가가 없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드디어 십 층짜리, 어, 삼십팔 타워가 사-, 어, 칠월 말에 준공이 떨어지고 팔월부터 이제 입점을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입주 이제 기간을 보통 이제 정해주는데 이제 팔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까지 그때까지 입점하면 됩니다.
어, 그러면 빨리 입점을 하려면 돈을 빨빨 내고, 아,
네, 그러니까 음, 네. <laughs> 그렇죠.
예.
돈이 좀 딸리면 팔월 말까지 가고, 어, 그래야 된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유예 기간을 좀 이제 시행사에서도 열어뒀고요.
음,
지금 이제 그전에는 중도금 대출을 받으셨죠. 예, 중도금 대출을 받으셨는데, 예, 잔금 대출로 이제 전환을 하는 시기가 이번 달에 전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전에는 이제 은행권이 이제 이 금융권이었는데, 일 금융권까지도 이제 연결이 돼서 이제 선택을 하실 수 있는 폭을 넓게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요즘 그 대출이 만만치가 않다 그러는데 그래도, 어, 삼팔타워 같은 경우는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어, 이렇게, 어, 뭐 일군, 일급, 뭐, 어, 이렇게 이제 일금융권에서 이렇게 대출을 해준다라고 합니다.
네. 농협까지. 예. 예, 그렇죠.
뭐 최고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해주는가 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그 다음 주, 다음 주말이죠.
음,
칠월 십오일하고 십육일 날 양일간에 거쳐가지고 이제 상담을 하실 수가 있고, 네 군데 은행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수분양들한테 맞는 은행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 금리도 좀 낮은 그, 그, 그 은행도 있고, 그쪽으로 상담을 하셔가지고 잔금 대출을 받으시면 좀 유리한, 은행, 유리한 은행에다가 잔금 대출을 진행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어, 그 삼팔타워가 아직까지 뭐 임대가 뭐 확정되거나 뭐 이런 데는 없죠.
네.
구 층, 십 층 뭐 골프 연습장이나 스크린 골프 그걸 제외하고는요.
음. 예, 그렇죠.
어떤 업종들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까?
예, 예, 지금 이제 일 층부터 이제 십 층까지 이제 임대가 가능한데요. 물론 이제 분양을 하셔가지고 운영하시는 분들도 곳곳에 계시고, 지금 일단 일 층부터 보시면 일 층은 보통 뭐 저희 같은 뭐 부동산이나 아니면 편의점이라든가 이제 뭐 대, 그 대형 뭐 커피숍 그런 것들이 이제 입점하고 문의가 오긴 오는데, 지금은 이제 이제 뭐 아직까지는 윤곽이 잡혀 있지 않았다 보니까 좀 그전에 뜸했었죠. 근데 유월 달부터는 좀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 그런 찰나고, 이 층 같은 경우에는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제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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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분양, 뭐 전용 면적이 열 평이다. 그러면 테라스가 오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음, 음,
반이. 그만큼 이제 식당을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리한 측면에서 작용할 수가 있고, 삼 층까지도 이제 식당은 가능한데 대신에 삼 층은 테라스는 없습니다.
음, 음, 음,
하지만 평당가가 저렴하다 보니까 이게 좀 저렴하게 테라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삼 층이 좀 유리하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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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사 층에서부터 이제 팔 층까지는 어, 일반 이게 오피스, 사무실 용도로 쓸 수 있는, 어, 그런 공간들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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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리고 구 층하고 십 층은 어차피 뭐 스크린 골프장으로 지금 이제 임대가 끝났으니, 예, 거기는 뭐 하시고 싶어도 못 하시는 거고.
음, 음,
<laughs> 예.
음, 음. 그 특히 일 층 대로변 쪽에 어, 편의점 자리, 그 뭐 두 칸이죠?
음. 예, 예. 네, 맞아. 두 칸입니다.
편의점 자리는 아주 잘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편의점 자리는 두 칸에 한 스물여섯 평 가까이 나옵니다. 스물여섯 평 가까이 나오고 그 안에, 아, 그 편의점 바로 앞에 도로 쪽에 가감 차선이 있다 보니까 거기를 이제 고객들이 이제 급하신 분들은 잠깐 차를 대고 위험하지 않게 잠깐 차를 대고 뭐 담배를 사시든 커피를 사시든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지금 이제 주변, 바로 옆 건물이 마리나 큐브 생활형 숙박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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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를 가보시면 굉장히 높게 올라가 있는데 거기가 그 사백, 열, 사백 세대 가까이 있는데 거기도 이제 떠안을 수 있는, 자연스럽게 떠안을 수 있는 편의점이다 보니까 예, 운영을 하시더라도 손해는 안 보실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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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존에 이제 저기 파크프라자 일 층에 어, 이마트인가요?
예. 이마트, 예, 이마트 있습니다.
이마트 편의점 가서 지금 장사를 아주 잘하고 있어요.
네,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어, 그 안쪽에 있는 편의점도 그렇게 잘 되는데 도로변 쪽에 있는 이 편의점들은 어, 특히 잘 될 것 같아요.
예. 네.
자전거 타고 그 라이딩 하는 사람들이 들려가지고 뭐 여러 가지 음료수도 이렇게 먹을 수도 있고, 또 도로변에 방금 말씀하신 대로 차로 가다가 가감차선에 대놓고 뭐 음료수를 산다든지, 뭐 아침에 이제 아침밥 먹기 힘든 분들은 요즘 도시락 이런 것도 아주 잘 돼 있어요.
네. 네. 음. 맞습니다. 근데 편의점 도시락이 한 이 년 전부터 이제 코로나 시대에 <laughs> 굉장히 떴지 않습니까?
어, 음, 음, 음,
이제 어느 정도 뭐 부품, 비품만 이제 잘 갖춰지고 하면 평수가 스물여섯 평이다 보니까 안, 안에서 이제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좀 이제 도시락이라든가 이제 일회용으로 가, 뭐 가져갈 수 있는 이제 그런 김밥이라든가 그런 것도 뭐 구비만 잘 되어 있다면 장사되는 거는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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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반달섬 육지 쪽에 제일 먼저 들어서는 이제 제대로 된 프라자 상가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맞습니다.
뭐 지금까지 그 주차타워 같은 경우는 상가가 일 층밖에 배치가 안 돼 있으니까 뭐 이 층 이상 이렇게 넓게 사무실로 쓴다든지 뭐 식당을 크게 한다든지 그런 게 한계가 있었는데, 어, 삼팔타워가 들어오면서 이제, 어, 반달섬 관련해 가지고 업무 보려고 하는 분들, 어, 선점하려고 하는 분들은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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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행정적인 부분을, 부분들이 지금 이제 그런 업무들을 보시는 분들이 외곽 쪽에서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현실적으로 초지동이라든가 아니면 지수산화센터를 잠깐 빌려서 그쪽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데 좀 이제 좀 부담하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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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보다 불편하시고 한데 삼팔타워에 들어가면 기본적인 이제 개수, 상가 개수가 백팔십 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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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작지가 않습니다. 작지가 않은데 이게 밑에 이제 일 층하고 이 층이 장사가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구도로 되어 있고, 이제 거북섬이랑은 또 다른 게 삼팔타워처럼 프라자 상가가 딱 두 개밖에 없다는 거.
음, 음, 음.
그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음.
네.
앞으로 반달섬이 이제 시작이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시작이 얼마 있으면 수변 쪽 오피스들도 또 분양을 한다라는 얘기들도 있고, 그다음 육지 쪽에 이제 뭐 광장 쪽에 있는 음, 그런 그 상가 부지라든지 또 라구인 테라스 이 차도 아직 저 잔여 물량이 꽤 남아 있죠.
예. 담보 물량이 지금 이제 두 달 전부터 시작을 했는데 지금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됐죠. 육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데, 네, 거기도 이제 분양이 가능하고, 앞으로 뭐 저희가 삼팔타워에 저 제가 입점을 하면 이제 기존에 있던 고객들도 그렇고 앞으로 오시는 고객들도 제가 바로 현장에서 상담을 해드리고 이제 가려우신 부분을 제가 긁어드릴 수 있으니까 <laughs> 언제든지 편한 시간에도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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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동안은 이제 우리 김본부장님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될지 몰랐는데, 이제 앞으로는 삼팔타워 코너로, 어, 팔월부터 코너로 가면 되겠네요.
네. 음. 네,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에, 아무튼 반달섬 초기에 뭐 저기 토목공사 할 때부터, 어, 어, 벌판일 때부터 우리 김본부장님 나가 있었는데 컨테이너 박스 안에 가 계시고 그러는데 드디어 이제 터줏대감으로 어, 이렇게 반달섬을 굳건히 이렇게, 어, 지킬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달섬 삼팔타워 아직 뭐 임대 물량들이 뭐 워낙 많으니까 이제 시작이니까 삼팔타워 임대 관련해 가지고, 어, 또 문의하실 분들, 그리고 몇 개 호실은 또 뭐 매매를 해달라는 호실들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매매를 또 하고 싶은 분들, 그 다음에 옆에 또 아티스 큐브라든지 앞으로 향후, 어, 분양을 전개할 그런 현장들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 어, 이런 분들은 이제 삼팔타워로 그냥, 어, 슬슬 이렇게 나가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삼팔타워가 지하 이 층까지 주차장이 있어가지고, 어, 주차가 아주 여유 있을 것 같으니까, 어, 반달섬 궁금하다 싶으면, 어, 그 삼팔타워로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이제 뭐 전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전 알아서도 제가 항상 있을 테니까, 대기하고 있을 테니까 언제든지 편한 시간에 오십시오.
어, 음, 어, 어, 맛있는 음료수랑 이런 것들 좀 많이, 어, 준비를 해놓고요.
아이, 그럼요. 사거리 코너에 있으니까 누가 봐도 잘 보이실 겁니다.
어.
네.
어, 그러니까 반달섬이 과연 어떻게 형성이 될 것인가?
음,
야, 반달섬 전문가는 어디 있느냐? 기존에 이제 분양받았던 물건들, 이런 물건들 팔고 싶어하는 분들, 금리가 요즘 좀 올라가면서, <laughs> 어, 야, 이거 좀 내가 과하게 이렇게 투자를 했어 하시면서 일부, 어, 물건을 팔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신규, 어, 신규 물량들이라든지, 추후에는 이제 반달섬 쪽에서 송당지 서측지구까지 또 교량이 또 연결이 되죠.
네.
음, 그래서
네, 그렇죠. 반달섬에서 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뭐 서측지구에 관심 있는 분들, 이런 분들 모두 모두, 어, 삼팔타워로 오시면 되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맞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뭐 한 가지 덧붙이자면 송산 그린시티 서측도 이제 저희가 하겠지만 거북섬도 내년 초에 이제 그 입주를 하잖아요, 아파트들이.
어. 음. 음. 음, 음.
그 지금 이제 올 여름부터는 정말 그, 그 이제 윈드서핑장부터 해가지고 이제 저 이제 수영장이죠. 애들 물놀이장.
음. 음.
예, 그, 그쪽도 개방, 개장을 했다 보니까 거북섬 웨이브파크 개장을 해서 이제 주말 되면 완전히 그 주차장이 될 정도로 도로가 그 정도로 사람이 많이 이제 오시고 있습니다.
음. 어, 어.
이제 코로나 시대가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반달섬이던 거북섬이던 이제 그 전에 이제 투자를 못 하셨던 분들도 이제 고객들이 많이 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많이 거북섬이든 반달섬이든 만들어 놨으니 이제 편한 시간에 이제 상담을 해주시면, 해오시면 거북섬도 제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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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있는 본부장도 계시고 그러니까 이제 편한, 편하게 여쭤봐 주시면 예, 모든 거를 제가 상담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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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늘은, 어, 반달섬 정통 프라자 상가 십 층 구조로 되어 있는 반달섬 삼십팔 타워, 어, 칠월 말 준공한다는 말씀과 그다음 팔월 달에, 어, 팔월 일일부터 이제 입점을 시작을 하고, 그 코너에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강산의 부동산 지점이 오픈을 해서 우리 잘생긴 김명석 본부장님을 언제든지, 어, 만나볼 수, 어, 있겠다.
아,
어, 이런 그 소식을 전을, 전해드렸습니다. 아무튼 뭐 이 주변에, 시화호 주변에 일어나는 궁금한 사항들, 뭐 우리가 전체 다 취급을 하고 있잖아요.
네.
음, 모든 물건들을 다 취급을 하고 있으니까 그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고 언제든지 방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바쁘신데, 아이고, 지금 지점 오픈하느라고 엄청 바쁘신 우리 김명석 본부장 잠깐 짬을 내서 이렇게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자, 강산의 부동산 많이 사랑을 해주시고요. 자, 이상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
안녕하십니까. 아, 그, 이상 강산의 부동산 본부장 김명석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예.